한국이 이천십육 년 이후 전 세계에서 미국을 상대로 가장 많은 로비 자금을 공식 지출한 나라라고 합니다. 이스라엘보다 말이죠. 이스라엘은 워낙 정치 상황이 복잡하기 때문에 미국을 상대로 어마어마한 로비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탑이라네요. 칠월 일일 미국의 정치자금 추적 시민단체인 책임정치센터 씨알피가 미국 법무부 자료를 근거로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구 년 외국 정부와 기업의 대미 로금, 로비 금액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한국은 모두 일억 육천오백오십일만 팔천팔백구십삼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천구백구십이억 원의 돈을 로비 금액으로 사용했습니다. 이어서 일본이 일억 오천육백구십팔만 달러, 이스라엘이 일억 천팔백삼십구만 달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한국 정부의 대미 로비 자금은 오천백구십팔만 달러, 약 육백이십오억 육천오십만 원으로서 전년 대비 여덟 배 증가했다고 하는군요. 미국에서 로비는 외국인 에이전트 등록법 에프에이알에이라는 법에 따라 법적으로 보장돼 있죠. 대신 자금을 미국 법무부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애킨 검프, 토마스 캐피털 파트너스 등 미국 로비 회사들에게 이천십칠 년부터 이 년 동안 한국 정부의 로비 자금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국회에서 전혀 통제가 안 되는 것인지 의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많은 로비 자금을 무슨 목적으로 사용했느냐인데요. 뭐 트럼프 행정부에게 한국의 정책을 설명하고 설득하기 위한 것이겠죠. 어떤 정책입니까? 예를 들면 미북 회담 같은 것이겠죠. 지난 칠월 일일에도 문재인 대통령은 미국의 대선 이전에 북미 간 다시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하는데 한국은 전력을 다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전날 유럽연합 이유의 샤를 미셸 정상회의 상임의장 등과 화상 정상회담에서 이같이 말했다고 하죠. 청와대 설명에 따르면 문 대통령이 언급한 북미 간 대화는 미북 정상회담을 뜻한다고 합니다. 문 대통령은 또 이유가, 즉 유럽연합이 남북미 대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일관되게 지지해주는데 감사드린다면서 북미 간 대화 노력에 있어 이유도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부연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한국 정부가 원하는 미북 회담 쉽지가 않죠. 미국 대선까지는 불과 사 개월 남은 데다가 우한 코로나 재확산, 조지 플로이드 사건 등을 감안하면 미국 안이 복잡합니다. 그러다 보니 열심히 더 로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게다가 볼턴 회고록 미북 회담이 정치적 사기극이라는 식으로 공격을 해놓은 상태죠. 이런 분위기에서 또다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과 마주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마주한다고 해도 대북 제재를 푸는 파격적 제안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만일 그런 제안을 했다가는 상대편 민주당 바이든 후보가 집중적으로 트럼프 대통령 공격할 겁니다. 이런 정치적 부담을 감당할 수 없다고 보겠죠. 실제로 이번에 한국을 방문한다고 하는 스티브 비건 국무부 부장관, 그들 그 스스로 대선 전, 십일월 미국 대선 전에 미북 회담 가능성 낮다고 했죠. 그런데 남한 정부는 이런 미국을 설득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트럼프 대통령 재선이 불확실하다라고 언론의 보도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이 섣불리 협상에 나설 수도 없습니다. 북한은 미국 대선 이후를 기대하는 한편 미국을 설득하기 위한 대남 공갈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남북한 권력이 힘을 합쳐서 나름 열심을 다하고는 있습니다만은 국제정세는 그들의 바람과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는 셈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나오듯이 물을 담지 못할 웅덩이를 열심히 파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로비 자금을 쏟아붓는다 해도 넘어갈 수 없는 큰 산이 있습니다. 바로 국제정세고요. 국제정세 뒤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생수의 근원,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북한의 구원과 복음 통일의 마음을 버렸기 때문이죠. 생수의 근원을 버리고 아무리 열심히 물웅덩이를 파봐야 그 물웅덩이는 생수를 담을 수 없습니다. 역사는 북한 구원과 복음 통일을 향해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한편으로 기도자들이 기도의 끈을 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의 공갈과 남한의 로비로 미국이 넘어가는 일이 벌어지면 심각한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미북 회담에 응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열심히 북한이 공갈하고 열심히 남한이 로비해서 이런 전략이 먹혀 들어가면 대북 제재, 대북 압박, 대북 봉쇄 풀려지죠. 김정은 정권은 살아납니다. 북한 구원은 또다시 멀어지고요. 오히려 종전선언 평화협정 국면으로 치달을 수 있죠. 한미동맹은 형해화될 겁니다. 남북은 연방제로 묶일 수도 있습니다. 한순간에 무너져버릴 수도 있죠. 그러므로 국제정세는 남북한 권력이 뭐라고 하든 전혀 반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손 놓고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마음이 북한의 구원과 해방과 복음으로 통일된 쪽을 향해 나가고 있다 할지라도 기도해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북한은 물론 중국, 러시아를 닮아가지 않도록, 그렇게 평양의 주체사상 권력 집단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평화적으로 속히 무너질 수 있도록, 이 주체사상 권력 집단을 살리려는 모든 어두운 계획들, 그 집단을 살리기 위한 허망한 설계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기를 기도합니다. 시편 이 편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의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맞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헛된 일을 민족들이 꾸밀지라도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할지라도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십니다. 그들을 비웃고 계십니다. 그래서 국제정세는 아무리 권력자들이 어떤 계획을 꾸민다 할지라도 그것과는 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응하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기도하는 자들, 선포하는 자들, 선언하는 자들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의 마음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시편 이 편에서 말씀하셨듯이 그때 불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너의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너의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께서 세우셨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이 구할 때 이방 나라를 유업으로 줄 것이라는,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며 복음이 전해질 것이라는 예수님의 마지막 대명령도 이루어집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우리가 말씀을 선포할 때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질그릇같이 부술 수 있습니다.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하는 이 말씀이 한반도에 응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철장으로 깨지듯 평양의 우상숭배 체제는 깨어질지어다. 질그릇같이 부서질지어다. 그를 따르려는 모든 미혹된 세력들도 철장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질그릇같이 부서질지어다. 하나님, 주님께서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신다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한반도 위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거룩한 산 시온에 세우셨으니 주님의 이름으로 뱀과 전갈을 밟는다 하신 말씀처럼 주님께서 철장으로 평양의 우상숭배 체제를 깨뜨려 주옵소서. 질그릇같이 부숴주옵소서. 이 모든 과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어 전쟁이 아닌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 모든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군왕들이 지혜를 얻고 재판관들이 교훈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했던 교만한 지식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낮아지게 하옵소서. 이 한반도 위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